자, 현장은 평택 소사벌 상업지구입니다. 앞에 보이는 게 상업지구 내에서도 가장 중심이 되는 로터리변이죠. 오늘은 로터리변에 자리하고 있는 상가 현장 나왔습니다. 이 로터리변으로 이제 올리브영 자리하고 있고, 뭐 각종 뭐 1943이라든지 컴포즈 커피, 리차드 헤어 등 상당히 유명한 업체들이 많이 자리하고 있죠. 예. 오늘 현장은 여기 로터리변에 자리하고 있는 1층 하노이맥주라는 맥주집입니다. 전용 약 25평 정도 되고 위치가 워낙 좋아요. 또한 이 건물 자체가 워낙 다양한 업종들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3층으로 이제 뭐 호프나 이제 뭐 모던바, 그 다음에 뭐 스크린, 그 다음에 질러존이라는 이제 술 파는 노래방 이렇게 있고 오락실 있죠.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가지고 먹자골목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저쪽은 이제 차 없는 거리로 해가지고 술집들이 상당히 많이 입점되어 있는 거리이기도 하죠. 자, 오늘 현장 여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예. 대형 프랜차이즈인 만큼 인테리어가 상당히 화려하죠. 천장부터 바닥까지 인테리어가 상당히 화려합니다. 예. 대부분의 테이블과 의자들은 이동식, 예, 고정식이 아니에요. 얼마든지 재배치 가능하실 것 같고 테이블 오더를 다 설치를 하셨네요. 예. 쭉 들어가 보죠. 쭉 들어가 보면은 좌측으로는 이렇게 고정 의자를 또 마련해 두었습니다. 전등이랑 상당히 또 색다른 컨셉, 천장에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고, 주방 한번 들어가 보면은 <clears throat> 두 개의 주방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쪽 앞쪽은 이제 약간 보조 주방 형태, 이렇게 이제 냉장고랑 상부를 이렇게 상부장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짜여져 있죠. 포스기 이렇게 돼 있고, 이쪽 이제 메인 주방입니다. 단철해 가지고 물 청소하고 방수 작업 해놨고, 이렇게 이제 덕트랑 이제 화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대형 냉장고 뒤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가보면 튀김기랑 뭐 다양한 설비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하고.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대형 프랜차이즈인 만큼 내부 시설은 상당히 동선 좋게 이렇게 짜여져 있습니다. 예. 현업종 그대로 인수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상당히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다음 현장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